아직도 선불폰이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이 영상으로 5분 만에 끝내는 개통 가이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통신비의 모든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리는 선불폰딱입니다. 여러분 혹시 선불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거 좀 복잡한 거 아니야? 그거 효도폰 아니야? 어르신들만 사용하는 거 아니야? 나도 쓸 수 있는 건가? 고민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딱 5분만 집중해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쉽게 선불폰에 대한 설명부터 개통 방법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불폰이란? 먼저 선불폰이 뭔지 짧고 굵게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쓰는 요금제는 한 달 동안 쓰고 나중에 돈을 내는 후불이죠. 선불폰은 반대로 요금을 먼저 충전하고 그만큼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마치 교통카드 충전해서 쓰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정도 없고 위약금 걱정도 전혀 없죠. 두 번째, 선불폰을 찾는 이유와 장점. 요즘 선불폰 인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그 이유 세 가지만 꼽아볼게요. 하나, 약정의 노예 탈출. 언제든 내가 원할 때 쓰고 해지해도 위약금이 0원입니다. 둘, 합리적인 요금. 알뜰폰 망을 사용하기 때문에 통화 데이터 무제한도 훨씬 저렴하게 이용 가능해요. 셋, 쓰던 폰 그대로. 비싼 최신폰. 새로 살 필요 없이 지금 갖고 계신 휴대폰에 유심만 끼우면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선불폰이 정답입니다. 주변에 고민하는 분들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신용점수 때문에 개통이 어려우신 분들도 본인 명의 개통 100% 가능합니다. 통신 연체나 미납이 있으신 분들 상관없습니다. 선불이니까요. 본인 인증이 꼭 필요하신 분들 내 이름으로 당당하게 본인 인증 다 됩니다. 단기 체류 외국인이나 세컨드폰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최고죠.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개통 방법. 복잡하면 어쩌지? 걱정 마세요. 라면 끓이는 것보다 쉽습니다. 유심 준비 가까운 편의점 GS25, CU, Emart24, 배달의 민족 B마트, 스토리웨이 중에서 알뜰폰. 유심 하나만 사오세요. 개통 사이트는 유튜브 더보기에 개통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정보 입력은 신분증 발급일자, 주소 등 통신사의 진행에 맞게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승인을 하시고 꼭 당일 입금을 하셔야 그날 선택하신 번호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대리점 가서 줄 설 필요도 없고 집에서 스마트폰 하나로 5분이면 충분합니다. 글로는 이해가 어려울 수 있어 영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서 개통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개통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KT OLG 중에 여러분이 개통 가능한 통신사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 본인 인증 절차입니다. 카카오, 토스패스, 국민, 신한 중에 여러분이 본인 인증이 가능한 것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신규 가입부터 유심 보유까지는 두 통신사 모두 똑같습니다. 신규 가입 클릭, 내국인 클릭, 선불 클릭, 유심 보유 클릭. KT 유심 코드 입력 방법입니다.
유심코드를 적으시면 되는데 유심에 보이는 19자리 모두 적으시면 되시고 F만 제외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유심만 사용이 가능하시고 Emart24, CU, GS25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LG 유심코드 입력 방법입니다. LG는 유심 모델을 선택하시고 그 옆에 숫자 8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모두의 원침만 사용이 가능하시고 사진에 보이시는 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Emart24 배달의 민족 B마트 스토리웨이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요금제 선택과 주의사항 이용약관 동의까지는 KT, LG 모두 같습니다. 요금제를 보시고 나서 원하는 요금제 또는 추천 요금제 원하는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주의사항. 절대 개통한 유심을 타인에게 양도하시거나 파시면 안 됩니다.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용약관에 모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작성은 KT, LG 모두 동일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장애인등록증, 국가유공자증 중에 선택을 해서 기입하시면 됩니다. KT는 신분증 작성 후 연락받을 수 있는 번호를 적고 사전 체크를 하시면 끝이 납니다. LG는 연락 가능한 번호 그리고 집 주소 그 다음 개통 가능 여부까지 클릭을 해주시면 완료입니다. 혹시라도 헷갈리시면 상담 링크도 있으니 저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